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쥬쥬의 짜잔! 내 맘대로 쉐이커펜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상자 안에는 먼저 데코 시트 한 장, 토핑 이 종과 미니 스푼, 고정핀과 데코 파츠, 쉐이커 메이커, 그리고 장식 파츠 여섯 개가 들어있고요. 볼 체인과 볼 체인용 데코 파츠, 쉐이커 투명 커버, 쉐이커 베이스, 십이색 볼펜과 미니펜 두 개, 마지막으로 짜잔! 쉐이커 가방이 들어있습니다. 자, 오늘은 지니가 짜잔! 쥬쥬의 내 마음대로 쉐이커 펜을 꾸며볼 건데 먼저 상자를 열어주면 짜잔! 여기에 십이색 펜이 들어있는데 옆에 있는 다양한 모양의 쉐이커들을 꾸며서 펜 위에다가 꽂아볼 거예요. 자, 재료들을 준비했고 여기 보면은 다양한 모양의 쉐이커들을 만들 수 있는 그림이 있는데 이 중에서 지니는 음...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서 예쁘게 쌓아볼 거예요. 쉐이커 틀에서 아이스크림 모양을 골라주고요. 다음 데코 시트에서 세 가지의 아이스크림 맛을 골라볼까요? 일단 딸기, 그리고 보라 색깔, 마지막은 민트. 베이스에다가 아이스크림을 넣고 투명 커버를 씌워주고 이렇게 나머지 두 개도 해볼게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여기 보면은 예쁜 토핑 두 가지가 들어있어요. 이 토핑을 안에다가 넣을 수도 있다고 해요. 그러면 지니 생각에는 이 핑크에다가 핑크색 토핑을 넣어볼게요.
오.
조심히 닫아주고 보라색 아이스크림에는 구슬 파츠를 다 올렸어. 넣고 닫아줄게요. 자, 마지막 민트 아이스크림에는 여기 있는 장식 파츠를 넣어볼 거예요. 핑크색이랑 보라색을 섞어서 넣고 닫아주면 이런 느낌. 자, 이제 마지막으로 쉐이커 메이커와 고정핀을 이용해서 이 아이스크림을 고정시켜 볼게요. 뚜껑을 연 다음에 여기 안에 보면 구멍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고정핀을 넣어주고 이렇게 쉐이커를 올리고 그대로 닫아서 위에 있는 하트 버튼을 눌러주면 날아가요! <laughs> 짜란! 요렇게 고정이 잘 됐죠? 자, 다음 두 개도 빠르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쉐이커를 다 만들었으면 지니가 가지고 있는 십이색 볼펜 위에다가 꽂아볼 거예요. 여기 꼭지에다가 첫 번째 아이스크림 고정! 두 번째 아이스크림도 고정! 세 번째 아이스크림도 고정! 마지막으로 여기 보면은 장식 파츠 중에서 지니는 별을 고르고 마지막 위에 꼭지에다가 끼워주면 짜잔! 우와! 지니만의 쉐이커 펜이 완성되었습니다. 펜이 완전 두 배로 엄청 커지고 딸랑딸랑딸랑 지니가 파츠를 넣었더니 예쁘기도 하지만 이렇게 소리도 나죠? 자, 쉐이커 펜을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고리가 있는데 쉐이커를 가지고 키링을 만들 수가 있다고 해요. 여기 있는 하트 쉐이커를 가지고 키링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데코 시트를 보면은 하트는 요 두 가지가 있는데 지니의 펜은 지금 너무나 삥꾸삥꾸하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만들 거예요. 빨간색 시트를 넣고 투명 커버를 덮은 다음에 고정핀 넣어준 다음 쉐이커를 고정! 자, 이 상태로 끝난 게 아니라 키링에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달을 수 있는 참이 있어요. 이 네 개 중에 하트랑 어울리는 참을 골라볼까? 나비랑 꽃 중에 지니는 꽃이 좋은 것 같아요. 볼체인을 쉐이커랑 연결하고 참을 넣어준 다음에 짠! 지니의 볼펜에 끼워서 고정해주면 짜라란! 와, 진짜 화려하다. 이것 봐요, 친구들. 지니의 펜이 완전 화려해요. 왠지 이 볼펜으로 공부하면 시험도 백 점 맞을 것 같고 다른 친구들이 너무 부러워할 것 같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지니가 여기 안에 들어있던 사인펜에 연필 깍지를 만들어 볼 건데 두 가지 이렇게 핑크색과 노란색이 있었고요. 연필 깍지는 동물이랑 리본 두 개가 들어있는데 이 중에서 당연하게 지니는 리본으로 만들어 볼게요. 데코 시트에 있는 리본 중에 지니는 아래 거 몰드에 넣고 위에다가 핑크색 반짝이를 넣어준 다음에 투명 커버를 덮어줄게요. 리본 쉐이커를 올리고 고정! 마지막으로 장식 파츠를 위에다가 꽂아주면 짠! 연필 깍지가 완성되었습니다. 두 가지의 펜 중에서 이번에는 노란색에다가 이렇게 끼워주면 이런 느낌이에요. 와, 너무 예쁘다. 지니의 쉐이커 펜 완성! 나나나나나. 오늘은 쉐이커 펜으로 다이어리 좀 써볼까?
이건 내 비밀 다이어리야. 어, 여기 펜이 있지만 이 펜은 사용 안 할 거야. 이번 주 계획, 숙제하기, 음, 아! 다꾸하기! 어, 보니랑 말랑이도 만들기로 했는데? 보니랑 말랑이 만들기. 됐다! 중요한 건 노란색으로 별. 이렇게 해서 오늘 다이어리 쓰기 끝!